안녕하십니까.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지역연구센터 정보은입니다. 오늘은 한반도의 영원한 북방 동북 삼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동북에서 한반도로 통하는 전략적 요충지 선양의 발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국 랴오닝성의 성도인 선양은 역사적으로나 지정학적인 위치로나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도시입니다. 선양은 역사적으로는 위나라, 수나라, 당나라 때에 고구려에 속했으며 장춘, 하얼빈과 더불어 한때 고구려와 발해의 중심 도시였고 1625년부터 1644년까지는 청나라의 도읍이었습니다. 조선 말기부터 일제 강점기에 이르기까지는 가난과 일제의 학정을 피해 많은 한국 사람들이 선양으로 이주하여 지금의 20만 이상의 조선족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19세기 말부터 선양의 서탑지구에 몰려 살았으며 1992년 한중 수교 이후에는 이 서탑을 중심으로 기업인, 주재원, 중소상인, 학생 등 약 2만여 명의 한국 교민들이 모여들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리아타운을 형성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양은 동북 삼성의 정치, 군사, 외교, 경제, 물류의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으며 한반도로 통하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중국 랴오닝성을 대표하는 두 도시로는 성도인 선양과 발해만의 따리엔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따리엔이 중국 속 일본으로 불릴 만큼 일본의 투자 기업이 밀집해 있다면 선양은 중국 속 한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한국 투자 기업이 많이 진출해 있는 곳입니다. 선양은 서울시 면적의 약 21배 크기로 인구는 약 820만 명의 동북 삼성을 대표하는 최대 중공업 도시로서 베이징, 상하이, 티엔진, 충칭과 함께 중국 5대 도시에 포함됩니다. 다섯 번째 직할시로 승격 가능성이 있는 도시를 거론할 때 가장 먼저 거론되는 곳이 바로 선양입니다. 선양은 500년 전 청태조 누르하치에 의해 건국된 후금과 그의 아들 청태종 황타이지가 세운 청나라의 초기 수도입니다. 선양고궁은 청나라 초대 황제 누르하치가 1625년에 착공해서 그의 아들 2대 황제 홍타이지가 이어서 1636년에 완공한 궁으로 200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됐으며 현재 선양 고궁박물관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건물 양식은 북방 기마민족의 이동식 텐트인 게르를 본뜬 형식으로 만주족, 몽골족, 한족의 건축 양식이 모두 융합되어 있어 북방 건축의 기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태종 홍타이지의 무덤인 북릉, 청태조 누르하치의 무덤인 동릉 등은 이곳이 만주족의 옛 역사가 있던 곳임을 알게 해줍니다. 만주족 청나라는 이곳을 발판으로 중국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선양은 헤이룽지앙성의 하얼빈, 지린성의 장춘, 베이징과 연결해 중원으로 진입하는 동북 삼성의 길목이 되었습니다. 요양, 안산, 무순, 본계, 철령 등은 선양을 중심으로 반경 100km 내에 있는 위성도시들입니다. 요양을 비롯한 안산은 옛 고구려의 전략적 요충지로 고구려 천리장성의 핵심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천리장성은 고구려가 당나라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 631년에 축조를 시작한 성으로 삼국사기에서는 요동 만주벌판의 부여성에서 동남쪽으로 바다까지 천리에 걸쳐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요하 하구까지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성을 축조하는 데는 16년이 걸려 647년에 완공됐습니다. 선양의 계모성과 무순의 현도성 및 신성, 등탑의 백암성, 해성의 안시성 등은 천리장성의 대표적인 성입니다. 그리고 발해만 끝에 있는 대련의 비사성까지 이어지는 이 천리장성은 연개소문이 당나라에 맞서 요동을 지키기 위해 쌓은 성이었습니다. 특히 안산과 무순은 중국 최대의 철광산지로 철광산업이 발달한 곳입니다. 고구려가 수나라 당나라와 맞서 이곳을 지키려 한 이유는 바로 이 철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이 도시의 이름인 선양, 펑티엔의 지명은 정치적 혼란과 맞물려 개명이 반복되었습니다. 1929년에 짱조어린이 관동군에게 피살당하면서 뒤를 이은 장슈에랑은 도시명을 펑티엔에서 선양으로 복구시켰으나 1931년 일제가 만주사변으로 선양을 점령한 후 다시 펑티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지명 자체가 만주족과 일본인들에 의해 강제로 개명된 것이기 때문에 과거 한족 출신 선양 시민들은 펑티엔이란 지명에 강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참 슬픈 역사를 지닌 이름입니다.
이곳은 과거에는 고조선을 거쳐 고구려 영토였으며 고구려의 개모성이 있었습니다. 고구려 멸망 후에는 당나라가 이 지역에 안동도호부를 설치했고 이후 발해가 이곳을 차지하여 심수의 이름을 딴 심주를 설치합니다. 이후 명나라 때까지 선양으로 불리다가 만주족이 세운 후금이 점령하고 수도로 삼았습니다. 이때 세운 궁전이 선양의 고궁입니다. 1644년 청나라군이 북경에 입성한 후 수도로서의 위치를 상실했고 1657년 다시 봉천부로 개명하여 사실상 만주족의 고향으로 남았습니다. 이곳은 처음에는 만주 일대를 신성시하는 청나라 조정의 방침에 따라 한족의 출입이 금지되었으나 이후 러시아와 일본이 만주를 침략하기 시작하면서 땅을 뺏기게 된 청나라가 급하게 출입금지를 해제하여 사람들을 만주에 살도록 하자마자 한족을 비롯한 여러 민족의 사람들이 펑티엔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900년 전후에 대한제국은 간도와 만주에 대해 제국주의적 집착을 보이기 시작했고 급기야 펑티엔 일대에 군대를 보내 만주 지역의 청나라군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는 사건이 발생하여 청나라는 15,000명 정도의 군사를 만주에 파견하기도 했지만 대한제국이 일본 제국에 의해 무력화될 때까지 간도 지역의 실질적 통치권은 대한제국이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초에는 북양군벌, 짱쭈어린, 짱슈에랑으로 이어지는 봉천군벌의 근거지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날 선양은 820만의 인구를 가진 동북지방의 정치, 군사, 경제, 문화, 교통의 중심 도시입니다. 1980년대까지 선양은 일제강점기에 건설된 공업 기반을 바탕으로 중국의 군수산업과 중화학공업을 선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중국 동남부 연해 지역에서 시작된 개혁개방의 흐름에 쉽게 부응하지 못했고 그 결과 1990년대 후반부터 선양의 경제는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국영기업을 중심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도산을 했고 선양 지역 기업들의 대규모 구조조정으로 이어져 대량 실업 사태가 일어나 한때는 노동자들의 집단 소요가 발생하는 등 지역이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003년부터 중국 중앙정부가 서부 대개발에 이어 중국판 균형 발전 전략인 동북진흥 전략이란 새로운 경제발전 계획을 추진하면서 중국 동북 지역의 경제가 과거의 비효율성에서 벗어나 성장 궤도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제는 광저우와 선전의 주강 삼각주, 상하이의 수저우, 항저우를 중심으로 하는 장강 삼각주, 베이징과 티엔진의 보하이만 경제권에 이어 중국의 제4대 경제 성장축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동북 진흥 전략의 중심에 있는 도시가 선양이며 선양 주변 100km 범위 내에 있는 8개 도시는 선양 경제구라는 거대 도시권으로 재탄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2009년부터는 따리엔을 국제 물류기지로 육성하는 것을 축으로 한 랴오닝 연해 경제벨트와 장춘, 지린, 투먼을 연결한 창지투 개발 프로젝트가 가동되면서 하얼빈, 장춘, 선양, 따리엔 등 동북 삼성 주요 도시를 잇는 고속철이 개통되었습니다. 따라서 교통 인프라도 대거 확충되었죠. 덕분에 선양은 동북 삼성 물류기지로 비약적인 발전을 하며 성장세를 이어갑니다. 선양에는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코리아타운인 서탑이 있습니다. 베이징의 왕징, 상하이의 민항취, 롱바이 지역, 산동성의 칭다오의 청양취와 스난취, 하얼빈의 상팡취, 장춘의 계림로와 목단과 광동성 선전의 아우위엔취 등 한민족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중국의 대도시에는 코리아타운들이 많이 생겨났는데 그 가운데 선양의 서탑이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청태조 누르하치는 선양의 도읍을 삼고 고궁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탑을 세웠습니다. 서탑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의 서탑은 1998년 문화대혁명 시기에 파괴되었던 것을 복원한 것입니다. 라마교와 이슬람교의 영향을 받은 듯 보이는 하얀색으로 된 불탑으로 탑의 뒤편에는 사원이 있습니다. 동탑은 비행장, 남탑은 신발시장, 북탑은 버스역으로 저마다 도시에서 명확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서탑하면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것은 바로 한국입니다. 서탑 중심으로 약 10만 명이 넘는 동포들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조선인들이 거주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일제 강점기에 펑티엔으로 불렸고 20세기 초부터 이곳으로 조선인들의 이주가 시작되면서 지금의 서탑 주변에 모여들어 거주했다고 하고, 또 20세기 초에 안씨라고 하는 조선인이 서탑 아래에서 처음 농사를 짓게 되면서 조선인들이 점차 모여들어 마을을 이룬 것이라고도 합니다. 또 일제 때 서간도의 독립운동을 지원하기 위해 국밥집이 하나둘씩 생겨나면서 조선인들의 상권이 형성되었다고 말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선양과 그 주변 도시는 특히 평안도, 경상도계 조선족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기도 합니다. 서탑이란 곳에는 한국인 가게, 북한 식당 등이 모여 한글 간판으로 장식한 상가가 가득 들어서 있습니다.
이곳 조선족은 초등학교부터 고등중학교까지 조선어로 언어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탈북민들도 선양에서 은신하며 살고 있고 탈북민이 아니더라도 북한 사람들이 많이 살기도 하지만 북한에 대한 제재가 심해지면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최근 중국 경기 둔화세가 짙어지고 있는 가운데 선양은 과거 국유기업 중심의 경제를 개혁하고 서비스, 금융, 물류, 유통 등 분야에서 대외 개방을 추진하며 동북아 물류기지로 발돋움하기 위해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선양은 여러 가지 면에서 한반도에 깊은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이곳에 한반도 고구려의 영광과 조선의 눈물이 스며들어 있고 또 결코 낯설지 않은 그곳에서 미래 대한민국의 활발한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한반도의 북방, 동북 삼성의 도시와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반도의 북방인 동북 삼성에 대한 연구는 지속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